여기는 백운계곡이에요.
네, 백운계곡. 포천의 자랑 백운계곡입니다. 어, 근데 우리 이따 저녁에 저기 가볼까?
어. 어디?
지금 포천 갈비 축제한대.
어.
지금 하고 있대, 여기서.
그래?
아까 오는데 막, 그 뭐지?
어.
이렇게, 이렇게 전봇대에 붙어 있던데.
그래, 갈비 먹자 그러면. 오늘도 장마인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음. 이번 장마는 뭐 마른 장마야. 비가 안 와. 어떻게 된 게. 아, 지금 거의 체감 온도는 한 삼십, 한 사 도, 오 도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정말 더워요 지금. 십 분째 걸었습니다. 십 분째. 다 왔어요 드디어. 야, 날씨 보이시나요 지금 뒤에? 아, 제가 어제 맥주를 먹고 자가지고 지금 얼굴이 팅팅 부었네요. 원래 이렇게 뚱뚱하진 않아요. 와, 시원하다. 여기 한번 보세요. 미끄럼틀? 재미있나 봅니다. 떠내려간대요.
네, 이제 두, 오늘의 두 번째 코스 산정호수에 왔습니다. 포천에서 꼭 와봐야 되는 베스트 투 산정호수입니다.
베스트
여기 놀이기구가 있어요. 아하. 근데 이거 다 막아놨네. 호수 가는 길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응. 뭐야? 아, 이 사이로 가는 건가?
와, 여기 산을 봐보세요, 산. 와.
우와, 진짜 멋있다.
그니까 진짜 멋있다. 이천 원. 그건 뭐야?
이천 원. 사과 주스.
이천 원? 어, 시원해.
와, 이쁘다. 꽃 폈어. 왜?
머리가 띵해졌어요.
<laughs>
응?
일로 와, 여기 시원하네.
유튜브 올릴 영상 좀 찍고 가야겠다. 오! 분수나무잖아! <laughs> 왜 여기서 보고 있어, 근데? 어쩔 수 없다.
허브 아일랜드요.
허브 아일랜드를 일곱 시까지 가야 돼서 밥도 먹어야 되고 해서 지금 밥 먹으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제 늦게 가서 포기한 허브 아일랜드 오늘 다시 갑니다.
응. 응.
다시 도전!
원영, 아, 일로 가야 돼.
네. 일곱 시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응.
두 시간 예상 잡고 십삼만 평 돌아보겠습니다.
그러네.